망원경에서 대물렌즈의 지름의 길이를 구경이라 하고 천체로부터 오는 빛을 모으는 능력을 집광력이라고 한다. 자, 이런 응용 문제 이런 거 풀 때는요, 이렇게 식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식이 있는 문제는요, 이렇게 문제 읽으면서 이런 여기서 뭐 F, D가 뭐 K 이런 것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를 잘 생각하면서 읽으면 돼요. 그러면서 문제를 좀 빨리빨리 읽으면 됩니다. 이거 문제 좀 긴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보면 망원경에서 대물렌즈의 지름의 길이를 구경이라고 하고 천체로부터 오는 빛을 모으는 능력을 집광력이라고 한다. 구경, 자, 구경이 D. 자, 말뜻은 정확히 이해 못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D가 의미하는 게 뭐다? 구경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F, 집광력 F는 F가 의미하는 거는 집광력이다. 이렇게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 자, F는 K, D의 제곱. 단 K는 양의 상수이다. 구경이 40인 망원경 A의 집광력은 구경이 X인 망원경 B의 집광력의 2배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중요한 건 뭐냐면요. 식이 있죠. 자, 식이 있을 때 이런 문자 F나 D가 있는데 이게 자, 우리가 변수인지 상수인지를 구분을 해야 돼요. 변수는 뭐냐면요, 변할 수 있는 수예요. 상수는 고정된 값입니다. 이 문제 보면 K는 양의 상수라고 돼 있죠. K 값은 고정이 된 값이에요. 근데 나머지 변수 이런 것들은 F나 D는 변수도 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상수도 될 수 있어요. 문제에 따라 다릅니다. 근데 변수라면 식은 자, F, D 이렇게 있지만은 상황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쓰냐면 예를 들어 F 밑에 밑첨자 F1은 K는 상수죠. K는 그냥 무조건 상수예요. K의 D1의 뭐 제곱 이런 식으로 1을 쓰던가요? 또는 F의 다시 이렇게 해서 다르다라는 걸 표현을 해줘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F1일 때, 뭐 F2일 때 해서 이렇게 밑첨자를 붙여서요. 이 F1과 F2는 다른 겁니다. 이걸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문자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걸 표현을 잘 못하면요, 문제 풀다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글을 읽으면서 표현을 해봅니다. 40, 구경이 아까 자, 구경이 D였죠. 자, D가 40인 망원경 A의 집광력은 그랬어요. 이 문제 보면 집광력은 하고 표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집광력이 F인데 F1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써볼게요. 그러면 F1은 어떻게 되냐면요. F1이 K 곱하기 D가 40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구경이 X인 망원경 B의 집광력. 그러니까 이 집광력과 이 집광력이 다른 겁니다. 자, 이 집광력을 제가 F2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식이 자, F2는 K는 상수예요. 상수고 구경이 X니까 곱하기 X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관계식이고요. 자, 집광력의 2배일 때 그랬죠.
즉 F1이 F2의 2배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는 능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식은 좀 간단해서 이게 좀 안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F1, F2, F3까지 있고 뭔가 관계를 묻는다 그러면요. 이렇게 정확히 써야지만이 여기서 우리가 식을 제대로 풀 수 있고요. 안 그러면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 쓰는 연습 제일 중요한 거 뭐다? 변수와 상수를 구분해서 상수는 똑같은 K 문자 쓰면 되겠지만 변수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밑첨자를 붙이던가 다시를 붙여서 다르다는 것을 구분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문제 풀 때 여기서 이제 풀어볼게요. 이제 풀어볼 때 보통 상수 같은 것들은 사라지게끔 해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 분수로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양변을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K가 사라질 거예요. 사라지고 자, F1 대신에 2의 F2를 집어넣어요. 이렇게 2의 F2, 2의 F2를 집어넣으면 F2도 약분이 돼서 좌변이 2가 되겠죠. 좌변은 2, 우변은 x제곱분의 40의 제곱, 1600이 되겠죠. 이거 풀어보면 넘기면 x제곱 되고요. 2로 나눠주면 800 이렇게 됩니다. X는 자, 루트 씌우면 8이 루트 8이 2루트 2죠. 100은 10이고 20 루트 2. 그래서 답이 3번이 됩니다.